열왕기상 십일 장에는 솔로몬의 대적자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제 살펴본 십사 절의 에돔 사람 하닷, 이십삼 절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본문 이십육 절에 나오는 솔로몬의 신복이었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입니다. 이들에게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 에돔 사람 하닷과 수리아의 왕 르손은 이스라엘 외부에 존재하는 대적자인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외부가 아니라 이스라엘 내부에 존재하는 대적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외부의 두 대적자보다 이스라엘 내부의 한 대적자가 훨씬 더 솔로몬에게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외부의 대적자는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스라엘의 내부를 더 결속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내부의 대적자는 솔로몬 왕국 안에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말씀에서 보면 솔로몬이 이 여로보암을 신뢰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또 신뢰하였고 그를 세워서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자신이 믿었던 이 여로보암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게 되고 솔로몬에게 더 치명적인 대적자가 됩니다. 이것은 여로보암이 선지자 아히야로부터 신탁을 받았다는 사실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삼십일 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보면 선지자 아히야가 자신의 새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는 상징적인 행위를 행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하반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선지자 아히야가 자신의 상징적인 행위를 말씀으로 해석해 줍니다. 이 아히야의 해석을 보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 열 지파를 취하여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국을 두 나라로 나누어서 여로보암에게 열 지파를 주시는 이유는 바로 솔로몬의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솔로몬의 우상숭배에 대한 책망이 나옵니다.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우상 숭배를 말하는 삼십삼 절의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같은 장인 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에서 나오는데 이 두 말씀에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바로 주어의 변화입니다. 즉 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주어가 솔로몬 개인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런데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의 주어는 솔로몬 개인이 아니라 그들입니다. 그들이라 함은 백성들을 말하죠. 이는 우상 숭배가 솔로몬 왕으로부터 일반 백성으로 퍼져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는 한 개인에게 머물지 않고 전체로 퍼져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확산됩니다. 솔로몬 왕이 우상 숭배를 시작했지만 이제는 일반 백성들도 솔로몬처럼 똑같이 우상 숭배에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국을 각각 열 지파와 두 지파로 나누신 것이죠. 게다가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평안을 위해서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합니다. 솔로몬은 정략 결혼이라는 이 외교적인 책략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안전을 도모하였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정략 결혼을 통해서 이방 신들이 들어왔고, 그리고 솔로몬만 우상을 숭배한 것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까지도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했을 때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율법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질서가 바로 잡혔습니다. 그런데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서 이 모든 삶의 질서가, 질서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삶의 질서가 재편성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우상이 말하는 삶의 가치를 쫓아가게 됩니다. 여기에 우상 숭배가 다른 죄보다 더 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상 숭배는 죄악의 근본적인 뿌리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였던 이스라엘은 열방과 전혀 다를 바 없는 세상 나라로 계속해서 변질되고 말게 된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 우리들의 관계, 모든 관계를 파괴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았던 삶의 모든 관계를 왜곡시킵니다. 하나님의 관계도 깨어지고 가족과의 관계도 이웃과의 관계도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솔로몬의 이러한 우상 숭배로 나라는 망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오늘날에는 열왕기상에 나오는 이방신들을 더 이상 우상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 백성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바알이나 아스다롯이나 그모스나 밀곰 같은 그런 종교적인 우상을 섬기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 시대는 이러한 종교적인 우상 대신에 물질, 성공, 풍요, 명예 등 다양한 비종교적인 대상을 자신의 우상으로 숭배합니다. 이런 비종교적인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비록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실제적인 삶의 모든 우선순위와 가치는 물질을 중심으로 혹은 성공을 중심으로 혹은 풍요를 중심으로 재편성됩니다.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지만 속으로는 물질을 숭배하고 성공을 숭배하고 풍요를 숭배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오히려 구약시대보다 훨씬 더 분별하기 어려운 우상 숭배에 빠져있기 때문에 오늘날 현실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답지 못한 것입니다. 더구나 이런 비종교적인 우상을 기독교의 이름으로 교묘하게 포장해주고 하나님 말씀으로 신앙적인 근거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목격하는 이 현실의 교회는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은 세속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삶의 가치를 과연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혹 우리는 세상에 만연한 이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면서도 신앙으로 위장하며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기독교 신앙과 결코 양립할 수 없는 우리 시대의 비종교적인 우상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어느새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비종교적인 우상에서 돌아서야만 우리는 하나님 백성답게 이 시대를 감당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의 능력으로 이 세상과의 우상과의 전투, 영적 전투에서 확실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다른 무엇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승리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눈이 열려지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이 세상의 우상을 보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이 물질과 성공, 풍요와 명예 등 신앙으로 위장하여 우상 숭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성령 안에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버릴 것은 버리고 잘라낼 것은 잘라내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말씀을 쫓아 사는 진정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말씀 듣고 은혜 많이 받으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 날마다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기쁨의 가정, 믿음의 가정, 복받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로 복으로 가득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또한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